자, 오늘 나가는 말씀의 요절 암송은 다음 주까지 외우셔야 됩니다. 뭔가 핸드폰 볼 때마다 이렇게 요절 암송이 뜨면 참 좋겠네요. 그죠? 그래서 옷만 붙여놔가지고, 그죠? 보이는 데마다 몇 번씩 읽으면 금방 외워질 것 같아요. 잠언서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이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저 따라서 한번 읽어보실까요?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잠언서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이걸 다음 주까지 이제 외워오셔야 됩니다. 어, 제가 독일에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도 늘 크리스마스가 되고 성탄절 지나고 부활절 되면서 이 집에 넘쳐나는 게 있죠. 뭐죠? 초콜릿. 그죠? 초콜릿. 학교 입학을 해도 초콜릿이 넘쳐나고 아이가 있는 집들은 다 아실 거예요. 몇 년이 된지 모르는 초콜릿이 땅바닥에 막 굴러다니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독일에, 목사님이 독일에 처음 와서 초콜릿을 먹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서. 아, 이렇게 진한 초콜릿이 있는가. 그리고 젤리를 먹고 깜짝 놀랐어요. 와, 이렇게 딱딱할 수가 있는가. <laughs> 어떻게 젤리가 이렇게 딱딱하지? 근데 젤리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좋은데 우리 친구들도 그렇지만 아이스크림도 좋아하고 초콜릿 좋아하고 다 좋아하지만 이것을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어떻게 되죠? 그죠? 이빨이 썩어요. 이빨 썩어도 계속 먹으면 그 다음은 건강이 안 좋아져요. 어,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다 알아요. 어르신들은 아, 이거 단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이건 막 뼈저리게 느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 거를 그렇게 먹으면 지금은 괜찮은지 몰라도 나중에 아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고 싶어요. 이거를 무슨 말로 하냐면 유혹이라고 얘기해요. 따라합니다. 유혹. 맞아요. 유혹이에요. 이 유혹이 집에 테이블 위에 이렇게 초콜릿이 있으면, 또는 내 방에 엄마 아빠 모르는데 침대 위에 초콜릿이 하나 흘려져 있으면 참 힘들어요. 그죠? 밥 먹기 전에 그걸 먹으면 안 되는데 꼭 이렇게 먹고 안 먹은 척해요. 이 유혹에 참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의 성경에 보니까 죄의 유혹이 나와요. 죄의 유혹. 이 죄의 유혹이 우리가 계속 봤던 이 요셉에게 나타나게 돼요. 요셉은 오늘 이 죄의 유혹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합니다.
성경 이야기 요셉.
이 사람은 요셉이에요.
Hey.
요셉은 야곱과 라헬의 아들이에요.
Ah.
요셉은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형들은 그런 요셉을 미워해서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Oh. Yep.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갔고 바로의 신하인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어요.
Ooh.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보디발의 집에서도 요셉은 형통했어요. 보디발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시는 것을 보았어요.
Oh. Aha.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이 그의 온 집안을 관리하게 하였어요.
Yeah.
하나님은 요셉을 위해 그 집에 복을 내리셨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얼굴도 잘생기고 일도 잘하자 그에게 나쁜 일을 하자고 유혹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다 말하며 그 자리에서 도망쳤어요. 이 일은 보디발의 아내를 화나게 했고 그녀는 요셉을 없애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요셉이 자신에게 나쁜 짓을 하려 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이 말을 들은 보디발은 화가 가득 찼어요. 화가 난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에 보냈어요. 비록 요셉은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간수장은 요셉에게 감옥에 있는 모든 일들을 믿고 맡겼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셨어요.
네, 우리 지난 주일 말씀이 생각나시나요? 우리 요셉 이야기가 계속 흘러가고 있으니까 정리해 보면은 요셉의 아버지 이름이 뭐라 그랬죠? 요셉의 아버지 이름이 뭐라 그랬죠? 야곱. 맞아. 야곱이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열두 명의 아들 중에서 요셉을 가장 많이 사랑했어요. 그 사랑했는데 요셉을 아끼고 사랑하니까 요셉에게 막 옷, 좋은 옷도 입혀주고 막 그렇게 하니까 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질투했어요. 그래서 미워하고 결국 은 이십을 받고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요셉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데리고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아멘. 애굽이라는 큰 나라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인 보디발이라는 사람 집에 종으로 팔려가게 됐어요. 형들의 버림받아 갖고 낯선 땅에 간 요셉은 당연히 외롭고 힘들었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짜증을 냈을까요? 그냥 신경질만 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종으로 팔려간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을 늘 생각했어요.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를 지켜주실 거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요셉은 보디발 집에 보내면서 열심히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요셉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함께 있는 보디발의 집도 잘 되게 해주셨어요. 요셉이 가고 나서 보니까 집에도 뭔가 정리가 잘 돼 있고 뭔가 불안했던 것이 전부 다 안정되어 있고 돈도 많이 벌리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보디발이가 요셉이를 한참 쳐다보는 거야. 쟤는 왜 저럴까? 보니까 아, 요셉이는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를 알게 되면서 요셉이를 인정하고 모든 집에 있는 살림을 다 맡겨서 자, 이제 내 거 다 네 거니까 네가 관리하도록 해 라고 그에게 리더십을 주고 지도자로서 그의 모든 것을 맡겨주셨어요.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형통이라고 얘기해요. 따라합니다. 형통. 맞아요. 뭔가 요셉이가 들어오면서 집이 잘 되고 뭔가 좋은 일도 벌어지고 집안 정리도 잘 되고 하는 것들, 아, 형통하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형통한 자가 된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집이 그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치는지라. 아멘. 형통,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형통한 자가 되었어요. 근데 이것이 돈 많이 버는 것만을 얘기할까요? 그냥 잘 되는 일만을 얘기할까요? 형통한 것이 무엇일까? 자, 그럼 우리가 계속해서 형통이란 것을 보고 배워봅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에게 형통한 자. 그런데 이 형통한 자에게 이제 죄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 주인의 보디발의 아내가 잘생기고 일 잘하고 인기 많은 요셉을 안고 싶었어요. 안고 싶었어. 요셉을 유혹하는 거야. 요셉 일로 와. 유혹을 하는 거야. 근데 보디발의 아내면 보디발이 결혼했죠. 아내도 결혼했죠. 근데 다른 남자를 안고 싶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 그래서 좋아하면 안 되는 것을 그것은 죄라고 얘기하고 죄에 대해서 상관없이 보디발 아내는 유혹을 했지만 요셉은 얘기했어요. 주인이 얘기했는데 이 모든 집안의 것은 다 나에게 맡겼지만 그 아내, 보디발의 아내 당신은 나에게 맡겨주지 않았어요. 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이 지금 보고 있으니까 안 돼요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제가 지을 수 없습니다라고 슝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 자리에 있질 않았어요. 도망을 가버렸어요. 왜? 요셉이는 하나님과 늘 함께했고 그의 생각 속에는 늘 하나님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선택했던 거예요. 따라합니다. 선한 일. 선한 일. 맞아요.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한 번 그래서 그냥 끝날까요? 아니요. 날마다 유혹을 하는 거야. 날마다 요셉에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요셉이는 넘어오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보디발의 아내가 화가 났어. 저 종인데 저 나한테 내 말을 안 듣나고 하면서 주인 보디발 남편이 오자 거짓말했어. 저 요셉이가 나를 유혹했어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이 보디발은 화가 났어요. 요셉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너 이제 감옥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감옥으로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떠나갔나요? 아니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감옥에 갇혀서 짜증을 냈을까요? 성질 내고 아무것도 안 했을까요? 아니요. 그 안에서도 요셉이는 맡겨진 일을 열심히 감당을 했어요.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면서도 열심히 했듯이 감옥에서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이 하는 일을 또 잘되게 형통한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감옥에서도 열심히 하니까 억울한 것이 있어도 상관이 없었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것이니까. 그래서 억울하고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 앞에서 요셉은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갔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형통이란 것을 조금은 알고 있겠죠, 그죠? 내가 잘 되고 못 되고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내가 형통이 될 수 있고, 나만 형통한 것이 아니라 내 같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늘 함께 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늘 동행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성도님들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하나 인도하셨다는 것은 어, 그냥 요셉만 잘 되게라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요셉이가 넘어졌다면, 요셉이가 유혹에서 거기서 넘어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하면 비가 안 오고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때 요셉이를 통하여서 모든 사람을 살리고 먹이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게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자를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것으로 끝날까요? 아니요. 요셉이가 그렇게 유혹의 죄 유혹에서 이기고 선을 선택할 때 그 영적인 생명이 구원받는 것이 요셉뿐만 아니라 훗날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백성들, 그 가족들까지도 하나님은 영적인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하는 것까지 연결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때, 죄 유혹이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죄 유혹에서 선을 선택할 때, 하나님을 선택할 때 나에게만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이 함께 있는 모든 곳곳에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을 멀리했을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잠언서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아멘. 악에서 떠난 사람은 자기의 영혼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죄의 유혹, 악의 유혹이 있을 때 우리는 결단이 필요해요. 아니야, 아니야, 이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야. 이것은 죄야. 이것을 우리 친구들, 우리 성도님들은 알아야 됩니다. 요셉도 죄 유혹이 왔을 때 했던 말씀이 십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유혹이 찾아왔을 때 아니에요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피하는 것까지 그는 하나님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을 선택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선택한 요셉은 요셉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지키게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형통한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 죄를 멀리 합시다. 죄가 찾아왔을 때 삐 <laughs> 이렇게 삐 그 자리를 떠나시면 돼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렇게 우리 얘기하기 바라요. 우리 따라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우리 청소년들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laughs> 요셉을 유혹했던 보디발의 아내는 계속했던 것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은 한 번이 아니라 죄의 유혹은 날마다 찾아올 것입니다. 형통한 자에게는 죄의 유혹이 따라오게 됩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리고 쉽지 않은 유혹이 점점 커져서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선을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요셉처럼 죄를 멀리하고 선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기뻐 뛰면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죄의 유혹이 찾아와도 요셉처럼 죄를 멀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볼까요? 찬양도 나오시고, 어, 요셉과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라 그랬죠? 하나님이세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잊지 않고 하나님을 늘 인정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형통한 삶이다 얘기했던 것 잊지 않고, 형통한 삶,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는 가정, 학교, 일터 현장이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 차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현장에서 죄가 올 때 어떻게 한다고요? 삐, 안 돼요, 안 돼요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죄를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합시다.